안녕하세요. 오늘은 농심홀딩스의 주가 상승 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최근 증권가의 분석에 힘입어 농심홀딩스는 전 거래일 대비 15% 넘게 상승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주가는 현재 10만 1,400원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농보고서에서는 농심홀딩스가 농심과 율촌화학의 연결 종속회사로 편입되지 않아 저평가되고 있다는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농심홀딩스의 순자산 가치가 약 917억 원인데 비해 주가 순자산 비율은 0.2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농심홀딩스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농심의 연결 편입이 이뤄지면 매출과 순이익 모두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주가 상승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농심홀딩스가 농심의 연결 편입에 성공하면 지금까지의 단순 지주사에서 벗어나 본업에 기반한 지주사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주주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겠죠. 최근 농심은 케데헌과 협업하여 한정판 신라면을 출시했는데요. 인기가 높아 1000세트를 1분 40초 만에 완판했습니다. 이러한 마케팅 전략이 농심의 해외 판매 증가와 매출 증대에 기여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심의 최근 주가는 케데헌과의 협업 발표 후 10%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반기에는 판가 인상 효과도 반영될 것으로 보여 수익성 개선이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농심홀딩스에 주목해보세요.